어디서 나타났대 또?
아, 그 영상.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올라가, 가이나.
올라가.
계속 올라가.
어, 스틱 놓고 가도 돼.
아, 걷다 나. 어, 카바 들고 갈 거야.
올라가.
어, 그래, 그래, 자꾸 올라가. 삼촌이 저기로 또 올라가는 게 낫지 않아?
됐어. 이제 올라가, 빨리. 빨리 올라가. 천천히 가. 넌 빨리 가고.
가인이가 천천히 가라고. 거기 찍을 거였다가.
어. 빨리 올라가요.
저기 가운데서 찍어야지. 가운데 가서.
아, 나 무서워, 근데. 어, 왜 저렇게 뛰어?
뭐가 무서워, 이렇게 뛰어, 그래. 뛰면 안 돼. 아니, 재밌으니까. 아, 그래. 뛰는 사람 없을 때 가야지. 남이 있고 남은 무섭지.
아니, 아니, 아니.
너무 가까워.
아, 조그맣게 찍으면 다 나와.